서울 북부지법에서 20대 대학생 A씨가 배달 음식에 벌레가 있다고 주장하며 자영업자들에게 사기와 협박을 저질러 징역 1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는 자작극으로 총 770만 원을 갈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씨는 2023년 1월부터 지난해 12월까지 약 2년간 배달 음식에 벌레가 있다고 허위 주장하며 환불을 요구했습니다. 이로 인해 305명의 업주에게서 금품을 갈취하고 음식점들의 영업을 방해하기도 했습니다. A씨는 환불을 거부한 업주에게 언론에 제보하겠다며 협박하고 허위 리뷰를 게시해 압박을 가했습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들은 음식점 위생점검 등을 받으며 경제적 피해를 입었습니다. 서울 북부지법 김선범 판사는 A씨의 범행이 지속되었고 여러 차례 경찰 조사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범행을 멈추지 않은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자영업자들에게 큰 충격을 주고 사회적으로 경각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법원은 A씨의 범행 인정과 반성문 제출을 고려해 형량을 결정했습니다. 유사 사건 예방을 위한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소비자의 권리가 존중받아야 하지만 자영업자를 괴롭히는 악용 행태는 용납될 수 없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소비자 신고의 책임감도 강조되어야 합니다. A씨는 자영업자들에게 큰 피해를 주며 범행을 저질렀고 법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 사건은 소비자 신고의 윤리를 다시 생각해 볼 기회를 제공합니다.